관악산에 왔습니다. 와, 뒤에 산 봐. 마이마운틴으로 단련된 나의 유산소 실력을 무시하지 말아라. 나름 의미 있는 첫 식사.
오늘도 역시나 공복 유산소 하기 싫어요. 이거 먹고 바로 태닝 가도록 하겠습니다.
등은 이 정도 되면 관악산 등산에 와 있습니다. 공복 유산소를 등산으로 할 거예요. 지금은 10시 44분, 12월 11일. 이제 바디 프로필까지 딱 카운트다운이 시작됐죠. 바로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준비해가지고 등산 가야겠다라는 생각에 관악산에 왔습니다. 쉬운 산으로 갈까도 했는데 여기를 한번 왔었거든요. 근데 제대로 정상을 못 보고 내려갔어서 연주대, 관악산 정상의 연주대까지 한번 혼자 가보려고 합니다. 벌써 힘든데요. 이렇게 가는 게 맞는가 모르겠네. 인생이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지금 가고 있는 길이 맞는지 아닌지 모르는데 그냥 가는 거죠. 정상까지 가는 길 중에 그렇게 어렵지 않은 코스라 그래서 또 혹시라도 가다가 다치면 안 되니까 제가 소화할 수 있는 그런 루트로 가려고 해요. 이정표 있다. 2km 85분. 금방이네. 날씨도 좋고 사람도 많이 없네요. 와, 뒤에 산 봐. 멋있죠, 관악산. 한 하루에도 몇 번씩 내가 이걸 왜 했지? <laughs> 왜 한다고 했지라는 생각 되게 많이 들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다 끝나가니까 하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등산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혼자 진짜 가방 하나 들고 옷 두껍게 입고 왔어요. 와우, 계단이구만. 헬스장 마이마운틴으로 단련된 나의 유산소 실력을 무시하지 말아라. 힘들긴 하네요. 역시 관악산. 악자 들어간 산이 힘들기로 유명하잖아요. 돌산이라. 사람 진짜 없다. 힘들다.
수분 조절을 하고 있거든요. 술이래. <laughs> 물을 딱 1리터만 마실 수 있어요. 여기서 물을 좀만 마셔주겠습니다. 물 마시니까 재충전된다. 다시 출발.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교 4학년 때까지 뚱뚱했어요. 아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그 이상으로, 기준이 항상 다르겠지만 불행하다고 생각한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행복하게도 되게 좋은 부모님을 만나서 자존감이 그렇게 낮다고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부모님한테 감사한 게 참 그거예요. 내가 참 이렇게 긍정적이고 밝게 자랄 수 있었던 거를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도 항상 그랬던 건 아닌 것 같아요. 돌이켜서 생각해보면 살이 찌셨거나 살이 쪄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나도 모르게 피해의식이나 자존감이 낮아지는 경우가 많아요. 고등학교 때 되게 친하던 친구가 한 명 있었는데 그 친구가 이제 저랑 놀다가 그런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내 남자친구는 못생긴 여자는 괜찮은데 뚱뚱한 여자는 싫대. 자기 관리 안 하는 것 같다고. 근데 그게 아마 저한테 한 얘기는 아니었을 텐데 그 당시에는 그 친구가 참 밉더라고요. 돌이켜서 생각해보면 아, 내가 나름 내가 살이 쪄서 어떻게 그렇게 곡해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구나. 그리고 중학교 때는 몸무게 검사 학교에서 하잖아요. 비밀인데 그게 선생님들이 말을 해주면 안 되는데 그 정보 관리를 잘 못하셨는지 걔가 제 몸무게를 안 거예요. 갑자기 교실에서 저한테 60kg 넘는다고 여자가 60kg 넘어 오혜린? 이러면서 그랬던 적도 있고, 대학교 때는 좀 뚱뚱하고 성격 좋은 <laughs> 이미지였거든요. 뚱뚱하지만 사교성이 좋은 <laughs> 학생의 친구, 약간 이런 이미지였어요. 이제 한 초중고 대학교를 항상 비슷한 모습으로 살아오고 사람들을 만났는데 어떤 계기였는지 그냥 살을 뺐어요. 충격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고 그냥 뺐거든요. 할 게 없어서. 근데 그때 약간 뒤통수를 맞은 느낌이었던 게 살을 빼니까 많은 게 달라지더라고요. 사람들이 나한테 했던 농담들이 당연한 게 아니었구나. 내가 항상 웃으면서 받아줘야 하는 게 아니었구나. 뭔가 그런 걸 느끼게 되는 순간이 있었어요. 내가 바뀌니까 다른 사람들의 말을 받아들이는 그런 자세도 바뀌더라고요. 생각? 처음에 살을 뺄 때는 아무런 동기가 없었는데 한번 빼고 나서 보니까 그 동기가 <laughs> 생겨버린 거지. 그렇게 20kg를 뺐잖아요. 엄마 아빠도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우리 딸 예쁘다, 살쪄도 예쁘다 했는데 또 막상 딸내미가 예뻐지니까 좋으셨나 봐. 아, 뭔 계단이 이렇게 많아. 제 인생이 약간 이 계단 같네요. <laughs> 이 바디프로필 준비도 이 계단 같았어요. 살만하면 오르막길, 살만하면 오르막길. 코로나로 이번 연도가 참 의미가 없어진 거예요. 바쁜 삶을 살았지만 나는 뭘 하고 있는 거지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코로나까지 겹치면서 살도 다시 찌고 자존감도 낮아지고 내 26살이 이렇게 끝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시작했어요. 바디 프로필을. 내 떨어진 자존감과 앞으로의 인생을 <laughs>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그 태도를 기르기 위해 그렇게 2달 동안 최선을 다해보니까 아, 내가 이거랑 비슷한 시련을 앞으로 맞이했을 때 극복할 수 있는 원동력은 되겠구나. 이거에서 이번 도전이 저한테는 굉장한 의미가 있습니다. 미쳤다. 와, 방금 거의 돌을 가로지르면서 왔어. 왜 관악산인지 알 것 같아요. 아, 다 왔다. 드디어 다 왔다. 안개 때문에 잘 안 보이지만 정상. 혹시 죄송한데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실 수 있으세요? 네. 그냥 들고만 계셔주시면 제가 캡처할게요.
아, 그냥 들고 있으면 돼요?
네.
아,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조금만 네. 정상! <laughs> 감사합니다. 아, 내려주셔도 돼요. 진짜 정상. 여기서 밥 먹어야겠다. 오, 멋있어. 먹을 건 먹어야지. 손소독제. 12시 1분. 한 1시간 반 걸렸다.
혹시 사진 한번 거기서
네. 아, 네, 찍어드릴게요. 아, 네, 저쪽에서 줌으로 당겨드리면 돼요.
아니야, 그 사진
네. 아이고, 잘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나의 오늘의 도시락. 계란 3개와 고구마 2개. <laughs> 여전하다. 나름 의미 있는 첫 식사. 이거 보내드려야겠다, 피티쌤한테. 간식. 고구마가 제일 맛있어.
잘하시고
마음에 드세요? <laughs> 다행이네요.
사진 찍으실 줄 아네. 이렇게 움직이는 거.
<laughs> 그죠?
예.
<laughs> 또
그 중에 괜찮은 게 나오네.
여러 개 찍으면 또 하나쯤은 마음에 드실 것 같아서. 이 와중에 노른자는 안 먹었어. 아, 다 먹다. 정상에서 먹는 식단. Good. 오늘 제가 이렇게 정상에 오른 것처럼 좋은 결실이 나기. 관악산 정상도 찍었는데 못할 게 뭐가 있겠어요. 오길 잘했다. 정상을 찍었으니 하산합니다. 역시 내리막길은 쉽네. 힘들게 올라온 만큼 왔던 길을 다시 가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의 교훈. 화이팅!